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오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아홉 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저희 당근카에 오시면 아주 좋은 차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 수원 지역에는 거의 한 사만 대 가까운 차가 많이 있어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 가장 저렴하게 사실 수가 있고요. 검증된 업체 당근카로 오시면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멀리서 오기 힘드신 분들은 제주도 울릉도까지 어, 비대면으로 어, 집 앞 배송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허나 좀 오래된 차들은 직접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이것저것 꼼꼼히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저희 당근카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약 전화 주시고 오셔야 편안한 안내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편안한 시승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를 좀 여러 대 많이 보셔야 되는 분들은 가급적 오전 중에 오셔서 보셔야 좀 편안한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실 차량은, 어, 비엠더블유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이에요. 제가 일주일 전에 요거 단독 영상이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아, 문자 주시면 단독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모습은 거의 뭐 엠쓰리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으면서, 어, 뚜껑이 열리는 사 인승 오픈카입니다. 자, 휠 타이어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자, 직렬 육 기통 엔진이 들어, 어, 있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자, 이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공칠 년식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어, 뚜껑을 덮었을 때는 요렇게 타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모습이고요. 자, 크루즈 버튼, 뭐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뒷자리 쪽까지 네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앞쪽에 여기 교환, 교환, 예, 단순 교환, 단순 판급, 예, 타시는데 전혀 무방한 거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누유불량 없습니다. 예, 미세도 안 찍혀 있네요. 자, 판매 금액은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어, 그랜저 에이치지, 어, 이 점 사 럭셔리 모델이고요. 요것도 단독 영상이 있습니다. 어, 문자나 카톡 주시면은 단독 영상, 어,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년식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 점 사 사 기통, 어, 직분사 엔진이고요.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이 년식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열선 시트, 아, 스마트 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시트는 리무진 시트 아주 멋지게 되어 있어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열선 핸들, 예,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버튼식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 뭐 단순 교환 정도는 두 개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차량 오백오십만 원에 썬루프에 어, 리무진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좋은 차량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쌍용, 어, 케이지 모빌리티죠. 코란도 투리스모 어, 이 점 영, 어, 디젤 이륜 구동 십일 인승 지티 모델입니다. 어, 뭐 카니발이나 스타렉스도 이제 십일 인승 모델이 있는데 그 차에 비해서 엄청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십사 년형 모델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열한 명까지 타실 수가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자, 크루즈 버튼, 아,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예, 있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십일 인승 이 점 영 이륜구동 지티 모델 오백오십만 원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앞쪽에, 어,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무사고입니다. 자, 누유 불량 없는, 예, 미세도 없습니다. 판매 금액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사 년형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코란도 투리스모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그랜저 에이치지 가스 차량 렌터카 모던 차량이고요. 십사 년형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예, 블랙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랜저는 타야 되는데 기름값 걱정이신 분들은 가스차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자, 이십만 킬로미터가 살짝 넘었기 때문에, 예, 보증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보증보험료는 없습니다. 자, 열선 시트, 어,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자, 삼 점 영, 어, 가스, 어, 가스차죠. 육 기통. 뒷자리 열선 시트, 뒷자리 송풍구, 아, 블랙박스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아, 스타트 버튼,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드라이브 모드, 아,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세로 그릴 들어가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요. 예, 교환 부위는 이렇게, 예, 교환 부위, 어, 단순 판금 부위가 있어요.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어, 케이 세븐 프레스티지, 예, 케이 세븐에서 한번, 어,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입니다. 케이 세븐 프레스티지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예, 프레스티지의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십이 년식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천사백 씨씨 가솔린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이천사백 씨씨 가솔린, 아, 차량입니다. 십이 년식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양쪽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 어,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네, 트렁크 모습이고요. Walk-in device, 자, 크루즈 버튼, 어, 오토 라이트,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이거 렌트 이력 있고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예, 누유 불량 없네요. 미세도 없고요. 자, 판매 금액은 육백십만 원, 예, 육백십만 원입니다. 어, 케이지 모빌리티 코란도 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륜구동 어드벤처 에디션 모델이고요. 색상은 이제 청색 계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탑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점 영, 어, 디젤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요. 자, 십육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예, 원탑 들어가 있는데 탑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적재함 굉장히 깨끗하죠. 자, 하이패스 있고요. 어, 크루즈 버튼, 어, 전동접이, 열선 핸들, 뒷자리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버튼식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는 개인이 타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어, 그랜저 에이치지, 어, 삼백십 프라임 차량이고요. 이거는 제가 일주일 전에 이것도 단독 영상이 있어요. 육백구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렸는데 사십구만 원 할인된 금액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연식은 십일 년식에 십만 킬로 주행한 키로수 짧은 차량이고요. 자, 삼 점 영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십만 킬로 실주행거리 맞고요. 양쪽 통풍 시트 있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키 두 개, 어, 열선 핸들, 오토라이트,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순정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사십구만 원 할인된 금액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십, 십만 킬로 주행한 차량, 사십구만 원 할인된 금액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더 뉴 스포티지 R, 스포티지 R에서 한번 진화가 됐습니다. 더 뉴 스포티지 R 이 점 영 이륜구동 트렌디 모델이고요. 십사 년식 십구만 팔천 킬로 주행한 차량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 보증이 살아있고요. 자, 열선 시트, 스마트 키, 어, 하이패스 블랙박스, 크루즈, 오토라이트, 어, 열선 핸들, 후방 카메라, 어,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는, 어, G색 모델입니다. 자, 렌트 이력 있고요. 도어 쪽, 휀더 쪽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 오일팬 누유는 하나 있습니다. 네, 요거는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어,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푸조 이공공팔 일 점 육 블루 에이치디아이, 어, 펠릿 모델입니다. 십육 년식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 육백오십만 원이고요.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비가 굉장히 좋고요. 어, 디젤 차량입니다. 천육백 씨씨 디젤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루프 글라스 있고요. 크루즈 버튼, 열선 핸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다 있고요. 깔끔한 흰색이네요. 어, 렌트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 뒤에 단순 교환은 두 개 있습니다. 자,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십육 년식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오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당근카로 오시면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